코류지에 도착했습니다. 가자. 코류지는 제가 교토 왔을 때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요. 이게 왜냐면 코류지에 일본의 국보 제일 호인 반가사유상이 있습니다. 그 반가사유상이 신라시대에서의 스타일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그 스타일대로 만들어달라고 요청을 일본에서 해서 그게 넘어간 걸로 들었고요. 신라시대 때 사용했던 목상을 만들 때 사용했던 그런 소나무, 나이테 등을 잘 이용해서 사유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
그런
코류지 내부는 촬영이 불가능해서 절에서 나오면서 풍경을 찍습니다. 아까도 얘기했지만 코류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목조 반가사유상이 있고 안에가 약간 쌀쌀하고 온습도를 엄청 조절한다고 해요. 그럴만한 게 목조니까 아무래도 곰팡이나 이런 거에 약할 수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